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 때 세균성 식중독의 문제풀이까지 해봤는데요. 일반 미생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보충 강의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마련했습니다. 보통 식품의 수분 함량은 식품이 포함된 물에 대해서 물의 함량을 퍼센트로 나타나게 되는데, 식품의 물의 퍼센트는 상황에 따라서 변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건조되어진 그런 환경에서는 푸석푸석하게 빵이 변하게 되죠. 그리고 장마인 날에는 그 빵이 흐물흐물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온도와 주위의 습도에 따라서 수분의 함량 퍼센트는 자꾸자꾸 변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식품의 수분 함량은 몇 퍼센트다 라고 얘기하기는 곤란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도입한 것이 수분 활성도인데, 이것은 수분의 외부의 그 수증기 압력을 P0, 내부를 PS로 놨었을 때 P0 분의 PS, 즉 수증기 압력의 비율, 이것이 1이 되면 결국 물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압력의 비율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 수분 활성도인데, 그러니까 어떠한 온도에서 수증기의 압력, 외부의 수증기 압력분의 내부의 수증기 압력의 비율. 그래서 퍼센트로 안 나타나고 이것은 0에서부터 1까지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PS가 P0보다 크면, 즉 내부가 크면 수분의 함량이 어떻게 돼요? 수분이 방출되겠죠. 그리고 PS, P0가 P0가 더 크면은 바깥이 더 크니까 수분이 안쪽으로 밀고 들어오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들어오고 나가고 어떠한 일정한 온도에서 그러다가 결국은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 들어오는 속도와 나가는 속도가 서로 일치되어지게 되면 이것을 평형을 이뤘다 그러고, 이때의 습도를 평형 상대 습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평형 수분의 함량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그 각각 다른 그 수분 활성도 AW, AW를 수분 활성도라고 그러는데, AW에 대해서 과연 얼마만큼 식품이 물을 흡습하는가, 그래서 평형을 이루는가, 그래서 그래프로 나타난 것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것을 등온 흡습 곡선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수분의 활성도를 가로축에다 놨었을 때 얘네들이 이렇게 직선적으로 증가를 하질 않아요. 식품들은 이와 같이 곡선을 나타나게 돼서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보통 식품들은 저 높은 수분 함량의 것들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곰팡이, 효모, 세균의 순으로 각각 얘네들이 자랄 수 있는 최저 수분의 함량이 정해져 있어요. 이것을 최저 생육 수분 활성도라고 얘기를 하죠. 저 점의 모양이 최저입니다. 그 밑으로 가면 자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통 식품에서는 다 자랄 수 있다는 얘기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세균은 수분활성도 0.95니까 굉장히 높고, 효모는 0.88, 곰팡이는 0.80, 그리고 내건성 곰팡이는 0.65. 네, 이 내건성에서 내건이라고 하는 것은 내열 뭐 그런 거 들어서 아시겠지만은 건조를 견딘다라는 얘기입니다. 내건성 곰팡이들은 0.65까지. 그리고 이거보다 더 낮은 것도 있어요. 내삼투압성 효모, 얘네들은 0.60까지도 내려가도 살 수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간장의 마지막 숙성이라든지 부패에 관련되어 있는 효모들입니다. 하지만 위에 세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숫자까지 외우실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순서만 알고 있으면 돼요. 세균, 효모, 곰팡이. 자, 이번에는 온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온도는 크게 제가 세 개를 그렸는데 뭐 어떠한 교과서에는 5개, 어떤 교과서는 4개 그렇게 나옵니다. 대표적인 것을 보면 저온균, 중온균, 고온균 이렇게 세 개로 크게 나눌 수가 있고요. 그 위에는 초고온균 뭐 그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뭐 저온균은 뭐 15에서 25, 중온균은 뭐 30에서 45, 고온균은 50에서 60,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뭐 대충 뭐 종합해 보면 저온균은 15에서 25, 중온균은 25에서 45, 고온균은 50에서 60 이 정도로 그 온도 분포가 되어 있고요. 보통 식품 저장을 하게 되면 냉동 냉장을 하잖아요. 그럼 냉동 냉장할 때는 우리가 주의할 균들이 저온균이겠고, 실온은 20에서 30도씨에서 있으니까 중온균이겠죠. 장기 방치를 하게 되면 부패가 되죠. 그래서 부패균이 아무래도 문제가 되겠지요. 근데 우리 몸에서 직장 항문의 온도는 37도씨, 구강은 36.7도씨, 겨드랑이는 36.5도씨. 그래서 대부분 신체 온도가 35.7에서 37.4도씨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1도씨라고 그러네요. 근데 식중독균이라든지 전염병균이라든지 이렇게 신체 내에 <clears throat> 작동하는 균들은 온도가 이거보다는 좀 높겠죠. 35도씨, 40도씨의 중온균입니다. 그래서 중온균도 부패에 관련된 중온균은 좀 낮고요. 그 다음에 식중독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온도와 부패균, 온도와 식중독균 이런 것들 좀 조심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식중독균이라고 해서 다 나쁜 것뿐만 아니라 체내에 있는 것들 중에서는 대장균이라든지 장에 서식하는 균, 유산균 이런 것들은 사실 또 좋은 유익한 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내에 있는 균들은 모두 다 조금 높은 중온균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pH는 수소이온의 농도입니다. 그래서 pH 7은 중성이고요. 14, 숫자가 높아질수록 염기이고 숫자가 낮을수록 산성이에요. 근데 보통 식품들은 대부분 산성 구역에 있고요.
세균은 몇 도가 아니라 pH 몇에서 잘 자라느냐? 중성 약 6.5에서 7.5에서 잘 자라고요. 효모나 곰팡이는 그 밑에서 자랍니다. 사실은 그런데 예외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산균이라든지 젖산균은 많은 산이 발생한 그런 환경에서도 아주 잘 자라거든요. 하지만 이것은 일반적인 세균과 효모, 곰팡이를 말하는 겁니다. 다음 산소입니다. 이제 미생물이 자라는 배지를 이렇게 튜브에다 놓고 자라게 되면 이와 같이 표면에 위에 있는 상부에 있는 표면에 O2와 가깝게 되도록이면 있으면서 자라는 것들이 있는가 하면 대부분 또 밑으로 가라앉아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어떤 것은 그와 관계없이 퍼져 있는 것이 있기도 하고, 어떤 것은 O2에 약간은 떨어져 있지만 가라앉지는 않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호기성, 혐기성, 통성, 혐기성, 그리고 미호기성이라고 불리우고요. 보통 통성, 혐기성에 해당되는 것이 대장균 같은 것들이 있고, 혐기성은 세균성 식중독에서 독소형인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 같은 것들이 대부분이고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미호기성은 유산균이라든지 젖산균, 그리고 호기성은 뭐 초산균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럼 증식에 필요한 최저 수분 활성도가 높은 미생물로부터 바르게 나열된 것을 보시면 이미 얘기했죠. 제일 높은 것은 0.95 세균, 그 다음 0.88 효모, 0.80 곰팡이. 네, 1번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 생육에 필요한 최저 수분 활성도가 가장 높은 것은 이미 알고 있죠. 네, 세균 0.95, 그 다음에 효모 0.88, 곰팡이 0.80. 포자는요, 수분이 많이 없어도 잘 견뎌냅니다. 왜냐? 얘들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껍데기가 단단해요. 그래서 굉장히 낮은 그러한 그런 수분 활성도에서도 잘 자라고, 그러니까 저것은 논의할 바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중 세균의 생육에 필요한 최적, 제일 좋은 잘 자라는 pH는 세균이죠. 세균은 중성이라고 그랬죠. 예, 중성에서 잘 자란다. 그러니까 pH 7, pH 7에 해당되는 것이 보기 중에 어디 있는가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6.5에서 7.5, 여기가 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밑에 있는 4에서 5 정도는 곰팡이나 효모에 해당되는 이야기겠죠.
그 다음 발육 최적 온도가 25에서 37도씨인 균은, 네, 저기에 해당되는 것들이 뭐였죠? 네, 상온, 실온, 그리고 신체에 해당되는 온도에 해당되니까 중온균이겠죠. 체온, 그러면 중온균. 네. 그 다음에 같은 질문입니다. 중온균 증식의 최적 온도는 25에서 37. 근데 사실 뭐 여기서 뭐 25에서 37, 23에서 25, 21에서 22, 뭐 그렇게 보기가 안 나와요. 서로 간의 보기 간의 온도차의 갭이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딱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조금 약간 좀 갭이 다른 것보다는 적지만 워낙 높은 온도니까 제거해버리면 되겠죠. 보기 중에서 딱 지워버리면 됩니다. 자, 대장균의 최적 증식 온도는 이것까지 어떻게 외워요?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대장균이 어디에서 자라느냐? 우리 몸의 대장 안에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분변 중에 배출되잖아요. 그래서 대장균은 분변 중에 배출됨으로 식품 오염의 지표균입니다. 그렇지만 얘네들 병리적인 특성은 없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보기 중에서 다 온도차의 갭이 굉장히 크죠? 20에서 25도씨 없다. 하지만 30에서 40도씨, 체내 온도이다. 그러니까 최적 증식 온도, 저기 맞고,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균은 무슨 균이냐? 네, 신체 내에 체온에 관련되어 있는, 거기에 걸쳐져 있는 온도 범위에 있는 것들, 그런 거라 그러면 역시 중온균이 해당되겠죠. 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